안녕하세요. 옷을 요리하는 EJ예요. 날씨가 춥다 보니 바지를 입게 되는데요. 어떤 바지를 입을 것인가? 이게 문제죠. 계절을 의식하지 않는 청바지? 여름스럽긴 하지만 만만한 면바지? 아니면 체크무늬가 쳐진 울바지는 어떨까요? 손바지를 입기는 좀 그렇잖아요. 청바지는 그간 살이 쪄서 입기가 불편할 것 같고요. 면바지는 여름스러워서 내키지가 않고요. 울 체크바지는 괜찮기는 한데 한 번 입으면 티가 확 나서 여러 번 입기가 별로인 거 있죠. 곰곰 생각을 해보니 검은색 정장 바지를 일상복으로 입으면 어떨까 싶더라고요. 광택이 도는 검은색 정장 바지인데요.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가 아니면 잘 입지 않았거든요. 주로 흰색 셔츠와 입거나 정장 룩으로 소화를 했지 일상복으로 즐겨 입은 적은 없었으니까요. 꼭 예의를 차려야만 하는 곳이 아니더라도 입으면 안 어울리지는 않을 거 아니겠어요. 오히려 격을 갖췄으니 품위를 보장하면 보장했지 잃을 일은 그다지 없을 것 같아요. 일상복처럼 입어보는 블랙 정장 바지 룩 요리 좀 해볼까요? 첫 번째 블랙 정장 바지의 파트너로 가장 먼저 손이 간 아이템은 흰색과 베이지색 면 분할된 스웨터입니다. 화이트와 베이지 이 두 색의 만남을 제가 유난히 좋아하는 이유는 부드러움과 고급스러움을 다 갖춰서인데요. 블랙과 함께하면 샤넬스럽기에 전 이 세 가지 색상의 어우러짐을 심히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목이 좀 휑해 보이죠? 저의 최애템 진주 목걸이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목에 진주들이 얹히니 느낌이 썩 괜찮죠? 근데 모르셨죠? 이 스웨터 고토몰에서 4,000원 주고 샀는데 안 샀으면 울 뻔했네요. 양말은 까만 거가 좋을 듯한데요. 발끝은 하얗게 옷차림에 가풋함을 묻혀주려면 흰색 운동화 신어줘야죠. 위에 뭘 입지 않으면 추울 것 같더라고요. 2019년 U2 내한 공연 보러 갈 때 입으려고 샀던 흰색 패딩 조끼를 덧입으니 적합한 방패가 되어주네요. 흰색으로 장만하길 잘한 것이 고귀한 느낌이 살짝 흐르는 것 같아서요. 겨울에 흰색 입는 멋이 또 있더라고요. 가방은 밤색으로 들어봤는데 맛난 감이 있어 마음에 듭니다. 최종 겉옷은 밤으로 만든 디저트 몽블랑색의 울코트로 골랐는데요. 밀키하고 너티한 컬러 팔레트가 우아하죠. 패딩 조끼가 이로운 건 더우면 벗으면 그만이잖아요. 울코트와 같이 활동하는 패딩, 이질적인 질감의 합이 흥미롭죠?
까만 바지 하면 흰 블라우스 아니겠어요? 여기에 까만 카디건을 입을 겁니다. 블라우스의 앞 가슴 부분과 소매 끝자락만 보이도록 카디건을 여며 입었는데요. 흰 부분의 모양이 꼭 샴페인잔 같아 보이죠? 단아한 컨셉이라 진주 귀걸이를 찰 겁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원체 선호하는 귀걸이 스타일은 주렁주렁 꽈잖아요. 근데 한국에 오면서부터 얌전 스타일을 가끔 하게 되네요. Daytime look인 경우엔 똑 떨어지는 진주 귀걸이가 알맞는 것 같습니다. 안 믿으시겠지만 저 이렇게 처음 입어봅니다. 아까 샴페인잔 모양 같다고 말씀드린 V자 라인이 몹시 마음에 듭니다. 소매 끝에서 살짝 모습을 드러내는 블라우스 소매자락 러블리하고요. 상하의 차림이 비교적 단순해서 코트는 무늬가 들어간 스타일로 골랐습니다. 흑백톤의 체크무늬 코트는 한 벌 정도 있으면 요긴하더라고요. 심플한 옷을 빛내주기 위해 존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요. 소품은 옷의 tone and manner에 맞춰 흑과 백으로 갈 겁니다. 복실복실한 손뜨개 목도리를 목에 둘둘 감아줄 건데요. 뭐랄까요? 소복하게 눈이 쌓인 느낌이죠. 이 뜨개 목도리는 대학교 1, 2학년 때인가 학교 앞에서 산 건데요. 눈 결정체 같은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눈꽃을 두른 것처럼 보여서요. 마지막 룩은 이브닝 스타일로 연출해 보겠습니다. 먼저 까만 긴 소매 티셔츠를 입어 all black으로 단장했는데요. 무시무시한 황금빛 호피 반짝이 톱을 티셔츠 위로 덧입을 겁니다. 이 톱은 8년 전 태국에 사는 친구의 생일 파티 때 입으려고 샀던 옷인데 티셔츠와 같이 입어보기는 처음입니다. 저녁이니 화려하게 귀장식 해줘야죠. 금빛 나비들이 귀 밑에서 흔들거린다고 상상해보세요. 기분이 봄스러워집니다.
이렇게만 입으면 섭섭해 옅은 베이지색의 긴 카디건을 곁들여 볼게요. 추워서 입는다기보다 무언가 걸쳐주는 느낌을 동반하는 것이 이브닝스러워서요. 티셔츠 위에 spangle 톱을 더한 차림이 사실 로맨틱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sand 베이지빛 카디건을 걸쳐준 건데 한결 여성스럽죠? 블랙 앵클 부츠 신어주고요. 가방은 금빛 패딩백으로 들어보려고요. 처음엔 패딩 조끼 반쪽인 줄 알았거든요. 이 백을 고안한 디자이너분의 말씀이 우주에서 온 에코백이라고 합니다. 너무 아방가르드 하지 않나 싶었는데 재밌게 들 수 있는 이브닝 백인 것 같아요. 티셔츠를 입은 차림치곤 캐주얼함이 지나쳐 보이지는 않죠? 이제 외투 고르러 갑니다.